자, 이거 빼곡해요, 한 건물에.
네, 옥상에서 아직 찍어 누를 수 있는 포지션이 아니죠?
아, 근데 총기 상황이 네, 인펜트리가 더 좋거든요?
마체테 던졌어요.
맨손인데 문 닫아줘서 살았어요.
네. <laughs> 자, 볼리베어가 세비어 기절시켰고요.
자, 확킬? 린 확킬?
SR 체력 많이 빠졌거든요.
못 살릴 것 같죠?
아, 권총, 와,
와!
아!
롱스커!
아니, 롱스커 권총 headshot!
헤드샷! 야, 이거
야!
P1911로!
아니 무슨 007 영화 보는 줄 알았어요.
대단합니다.
뭐야.
아니, 똑같은 장면을
자, 권총 대 권총 싸움이거든요, 이거?
네.
예, 진짜 007인데요.
네.
바로 들어가서.
자, 여기서 톡!
와!
와, 롱스커!
왕자이와 함께!
이야. 리.
그래서 8점 차이 됐어요, 지금!
아니, 순식간에 좁혀버렸습니다.
<laughs>
에더 선수가 좀 뒤쪽에서 때려주고 싶지만 아까
오!
로이가.
전부터 로이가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
자, 이러면 또 얘기가 많이 달라지긴 합니다. 다시 섬광. 오, 람부.
야!
아, 근데 에더 이런 게 너무 아프겠는데요, 기블리.
그리고 아직 전투가 다 끝나지 않았죠.
헤븐도 도착.
아케이가 안쪽에서 수비가 좀 좋았었거든요. 네픽스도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라 끝장을 좀 보겠다라는 생각이죠.
아, 전투가 좀 오랫동안 지속되고 있습니다.
헤븐의 위치를 몰라서 얻어맞고 시작했기 때문에 이거 푸시 타이밍이 나온 것 같은데요.
자, 아케이!
아, 아케이가 그걸 또 막았어요.
야, 수비 좋습니다, 아케이. 자, 먼저 상대를 좀 압박하려 했었던 기블리가 오히려 피해가 더 큽니다.
그래서 아케이 자신감 넘치는데요?
야!
와!
한 번 더? 20발 정도면 해볼 만한데, 아, 람부
와!
아하!
그래?
앞에서
자,
오히려 <laughs>
람부 슈퍼 세이브!
기블리가 ATA를 정리합니다.
네, all kill 했어요, 람부 선수가.
야, 그러네요. 아, 그래서 단차 일단 붙이긴 한데 스피어는 자, 이거 들어가나요? 아, 로키가 강하네요.
참 이 포지션이 뭐 예측하기가 어려운 곳에서 매복을 하고 있다 보니까 담원기아가 아, 이거는 좀 크게 흔들릴 것 같은데요?
아하, 술탄
수류탄도 먼저 잡았어요. 위험합니다.
네.
던져주고, 아, 엎드리고.
위험해요.
자, 언더 체력 좀 많이 빠지긴 했어요.
또 주프랑 광동프릭스 또 싸우고 있고요.
네, 하나씩 교환을 한 상태.
아,
멘털이 수류탄의 데미지를 받습니다.
이거 막내 선수 제외하고는 다 죽겠는데요?
네. 막내가 아래쪽에서 봐줄 수 있는 위치가 아니라
오, 그래도 언더. 언더 수류탄 3개.
네. 막내 붙여줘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어!
와, 언더!
언더? 한 번 더?
아니, 다시 한번.
아, 안 돼요.
아하, 막내가
숫자가 너무 많습니다.
예. 그러니까 아래쪽 도로가에서 봐주는 걸 막내가 쳐내려고 네, 크게 돌아줬었는데 오히려 템바가 다 위로 올려버렸어요.
그래도 막내.
어?
그래도 이게 수류탄이 모자라서 확킬 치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요.
자, 테로 쪽에 수류탄 데미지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약간의 저지대 공간에서 17게이밍이 먹고 있는 만남의 광장 사이에 약간의 둔덕이 있어서 그걸 이용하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도망 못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자, 일단 서클 바퀴가 파괴됐습니다.
끝났어요. 예.
자, 결국 담원기아가 이번 매치도 14위 마무리.
잇몸으로 그냥 밀고 들어가는 거죠.
네. 자, 그런데 람부가 묶였습니다.
아, 근데 위치가 너무 안 좋아요. 네, 차량 상태가 좋지 않다 보니까 들어가는 게 굉장히 좀 어려울 수밖에 없죠.
자, 람부를 살리기 좀 어려워 보이고 헤븐도 체력이 3분의 1 정도로 빠졌습니다.
네. 이거 뭐 젠지 입장에서는 옆에 좀 기분 나쁜 이웃이 들어오긴 했지만 그렇게 숫자가 많지 않아서 오, 이것도 한번 노려보나요?
네. 자, 일단 위치는 특정됐고요. 무릎팍과 발을 좀 노리고 있어요. 아픕니다.
어우.
아, 보여요. 보입니다.
묶여있기 때문에 차량도 터졌어요.
네.
네.
아하, 뒤쪽으로 빠지네요, 결국.
남부 선수를 살리기 위한 연막다리인데 이것도 잘라버렸습니다.
네.
스피어가.
아, 근데 킬은 아메리카노가 가져가네요.
아.
그리고 스플릿 운영 중인 패트리코 로드인데 광동에게 좀 당했죠, 먼저.
네, 외곽 쪽에서 주프 때문에 합류해주지 못하고 있고요.
와, 근데 이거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밍 혼자서 아.
확킬이. 아, 수류탄 던질 때.
이거 같이 해야 될 것 같아요. 한국 팀들 지금 교전 상황 때마다 계속해서 따로 싸우고 있는 패턴이 보이거든요.
몬스터와 밍을 잡았는데 이엔드가 희생됐습니다. 자, 그리고 GNL도 인펜트리와 17게이밍 그 사이를 질러 들어갑니다.
자,
일단 다나와이스포츠가 스플릿하고 있는 그 포인트 위쪽으로도 돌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17게이밍과 젠지에게 두 팀 모두에게 판이 깔렸는데 어쨌든 1등이다 2등이다 보니까 다음 서클이 너무 중요해질 것 같아요.
자, 인펜트리 볼리베어 기절이지만 살릴 수 있는 위치고요. 살리러 가는 주프인데 이거 마저도 위험해
아.
이거 잘리나요?
보입니다.
잘리나요?
야, 이 차량 쪽에서의 기절을 만들어내고 싶을 것 같은데요, 템바.
바퀴 터졌나요?
네, 난리 났어요.
차 돌았어요.
아,
이 서클까지 거리가 좀 있어서 이 바위 쪽에서 멈출 수가 없거든요.
야, 큰일 났습니다.
잘 잘랐는데요, 템바.
둘 살리려다가 셋이 가게 생겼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네. 자,
어디로 가야 될지 고민이 많겠네요.
최대한 골을 써야 된다는 생각으로 찾아야 될 것 같은데요. 안쪽에 대한 정보가 없어서.
네, 해우소 쪽을 아마 들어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수류탄. 자, 마이농은 기절. 아, GNL 중요한 타이밍에 또 차량 사고 있었습니다.
들면서 자리를 만들어갈 때 인펜트리가 몇 명이나 끊을 수 있을지가 참 중요해졌고요.
와, 결국 주프 쪽으로 붙였습니다.
정보의 바탕으로 해서 네, 확실한 판단을 내린 거죠.
네, 우리가 왼쪽에서 끊었으니까 사거리 쪽에 있는 거 너희지 하면서 들어왔습니다.
자, 섬광 던져줬어요.
오!
와, XYZ 나가나요?
<laughs>
이거 CO가 뒤쪽에서 붙여줄 수 있는 그 시간까지만 벌어주면 오히려 템바가 묶일 수도 있어요.
네.
자, 섬광 잘 넣었습니다, 이거.
네.
자, 아직 대기 중 화염병.
시간 잘 벌어주고 있어요. 수류탄이나 화염병 기절이.
잘, 엑스화이트.
점프샷!
근데 화염병이 깔려 있으니까 아직 러쉬를 못 오죠?
그렇죠.
네. 자, 그리고 광동 프릭스는 결국 차량으로 이동하다 다나와에게 모두 잡혔어요.
화염병 본인이 밟았어요.
오! 자, 그리고 섬광도 맞았고요. 하하.
아, CO 다 왔는데.
네.
싸움을 다른 팀들이 관여할 수 있는 팀이 다나와 이스포츠 정도입니다. 멀리서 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인펜트리가 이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아, 17게이밍 쪽으로 또 자기장이 붙어줬습니다.
네, 그리고 볼리베어의 포지션이 이게 다 잡아먹겠다는 생각.
야, 그리고 인펜트리가 우측으로 해서 200m 지점에 그 오프로드 쪽으로 가게 된다.
와, 다 잡아먹었어요.
그러면 17게이밍을 쳐다볼 수 있는 포지션을 또 만들 수 있어요.
자, 도넛 USG는 지금 서클까지 시간이 좀 멀긴 하고요. 수류탄. 와,
야!
이걸로 쇼.
주포! 주포 78점까지 왔어요.
예.
대단합니다.
네. 그리고 수류탄 작업.
자, 수류탄 먼저 너희만 수류탄 그렇게 잘 던진 줄 알아 하면서
자, 수류탄 데미지 계속 누적시키고 있는데
이 구도에서의 인펜트리도 좀 재미를 보고 싶겠죠?
자, 그리고 정리하러 가는 다나와입니다.
네, 롱스커 이거 한번 찍어 먹으러 가는데요.
네. 자, 근데 렉스가 뒷각을 좀 예상하고 있긴 한데, 야, 살리긴 살렸어요. 도넛 USG 차량 사고.
근데 뒤를 신경 쓴다면 다나와이스포츠 이거 연막 펴져 있을 때 승부 보지 못하면요 양각돼요.
자, 롱스커 와요. 롱스커 옵니다.
네.
아, 이걸 또 수류탄으로 카운터를 쳐요.
아, 예.
살루트도 기절.
그러면 뒤도 신경 써야 되는 타이밍이 됐기 때문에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싸움이?
아, 술탄 서로 좀 빗나가고 있긴 합니다.
자, 인펜트리 롱스커 기다리고 있습니다. 좀 더 전쟁이 일어나길. 그리고 젠지 막는 거 보세요.
아, 지금 맛있게 먹겠습니다. 점수 올리고 있는 젠지고요.
이거 강 나온대요. 다 열려요.
아, 이거 붙이는 타이밍이 위험해 보입니다.
아, 위험한데요. 자, 그래도 아, 서울 기절.
네, 이게 단순히 뉴해피만 있는 게 아니라 뒤쪽에서 인펜트리 때문에. 아,
17게이밍도 킬 먹으러 나왔어요.
네, 17게이밍도 가만히 있을 이유가 없죠. 위쪽에서 젠지가 킬 먹고 있으니까.
야, 결국 뉴해피 저우핀만 남긴 했는데요. 살루트까지 정리가 되네요.
와, 근데 이걸 버텼어요. 또 뉴해피는.
자, 이러면 89점 대 88점, 젠지와 17게이밍 1점 차입니다.
이것까지도 17게이밍이 잡아내면서 네.
자, 이러면 동점.
근데 이게 혼자 매복하고 있다 보니까 그걸 찾는 게
아, 오히려 당하네요.
어!
어이구, 큰일 났습니다,
렘바
아, 안 돼!
젠지.
큰일 났어요!
우측에서.
자, 이거 빨리 백업이 돼야 될 텐데. 아, 이노딕스 확킬됐네요.
아,
자, 살릴 수 있는데 수지우가 회복할 타이밍을 안 주는 것 같죠?
네.
그렇죠.
자, 쉐바도 아직 남아있습니다.
추가 기절은 나오지 않아야 됩니다. 인펜트리 쪽도 이 17게이밍이 봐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온전히 젠지.
아, 킬을
자,
어?
또 수지우가 가져갔어요.
근데 어쨌든 17게이밍 입장에서는 모두 다 우리가 다 전장을 사로잡았기 때문에 점수를 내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조심해야 돼요.
야, 이거 어렵겠네요.
살리기보다는 그냥 승부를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렘바라도 살린다면 좀 좋을 것 같은데요.
아,
유일한 변수는 인펜트리 쪽에 근접해오는 인원을 기절시키는 것 외에는 없어요.
그래야지 본인들도 한 번 더 들어갈 수 있거든요.
아직도 남았어요.
아, 네.
수류탄 아직도 남았어요.
예.
쇼.
이거 괜찮은데요? 수류탄이?
오,
아,
엎드려서
와, 야.
엎드려서.
야. 버티긴 했습니다. 자.
근데 이거 시간만 끌어줘도 아웃 서클이라 아이.
야, 쇼 진짜 잘합니다.
톡 톡.
이게 지금 젠지가 램바를 살리고 있긴 한데 17게이밍의 전력이 아직도 막강합니다.
그리고 연을 쓰러 오죠.
야.
와, 완벽하네요.
아, 이거 수지오 잡기도 너무 힘드네요.
아.
아, 이거
어.
아이고.
이게 마음을 가다듬고 나왔는데.
그러니까 이제 젠지 잡으면 된다. 인원을 더 투자했습니다.
자, 헤븐의 위치도 알고
아,
다 알아요.
있어요.
다 알아요.
알아요.
킬 안 주고 끝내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젠지 입장에서는.
야, 이거 110점 가까이 가겠는데요.
와,
와. 엉덩이가 보입니다.
이 틈새 사이로.
각이 열려.
오, 그래도 헤븐!
어?
어? 그리고 샤오베이도 너무 근접해서 혼자 들어가서
오, 헤드 맞았어요.
자, 헤븐 러쉬하는데요?
예?
네.
섬광탄 뿌리고?
나도 할 수 있다.
어?
자, 수류탄.
헤븐이 구상이 없어요. 아!
아.
야, 진짜 철벽이에요, 서우.
자.
기절이 나와야 되는데요.
야, 이거 보급까지 또 가져가겠는데요.
아,
다 붙여버리면서 상황이 아!
아, 이거 예, 연료통 터트리면서 킬 주지 않겠다.
아. 네. 자, 결국 이렇게 마무리되네요. 17게이밍! 네 번째 매치 17게이밍이 치킨을 가져갑니다.
17게이밍. 네.